안녕하세요. 화학자 장홍진입니다. 여러 종류의 에너지와 연료들이 발전, 냉난방, 교통수단 등 편리한 생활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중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급격히 발전하고 있는 미래 연료는 수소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수소의 종류와 색깔에 대해서입니다. 수소에너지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지만 여전히 가장 유용한 에너지원은 화석연료입니다. 휘발유나 경유를 제외하고도 등유나 천연가스 등 화석연료의 형태는 다양하죠. 원유의 정유나 가공, 변환 등을 통해 유용한 화석연료들이 만들어집니다. 실제로 모든 사람들은 의도대로든 아니든 화석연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생애 동안 사용되는 석탄이나 석유, 천연가스의 양은 어마어마합니다. 화석연료가 유용한 것은 단순히 얻기 쉬워서만 아닙니다. 연료의 부피 대비 에너지량을 고려했을 때 휘발유나 경유는 엄청난 고효율 연료에 해당합니다. 프로페인 가스나 액화 천연가스, 압축 천연가스 등도 높은 효율을 가져 유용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과거 몇 차례나 지구에 매장된 화석 연료의 고갈이 오는 것은 아닐지 우려의 순간들이 많았지만 현재 관점으로는 사실상 고갈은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매장량이 한정적이라도 대체 에너지나 연료 재생산 등 여러 방법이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모든 문제를 떠나 화석 연료의 가장 큰 위험성은 어떤 종류의 화석 연료든 탄소와 수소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를 연소시켜 에너지를 얻는 과정에서 다량의 이산화탄소가 발생한다는 부분입니다. 인간과 동식물의 호흡에서도 발생하는 이산화탄소지만 그 양이 과도하게 많아지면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지구의 환경이 형성되고 온도를 유지하는 데는 온실 효과가 중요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유입된 열이 그대로 모두 빠져나가는 대신 온실과 같이 일정량의 열을 지구 내부로 다시 반사시켜 온도 유지에 기여하는 원리입니다. 온실 효과를 보이는 기체의 종류는 여럿이지만 그 중에서도 이산화탄소와 메테인이 아주 큰 기여를 합니다. 공기 중의 수증기 역시 정말 큰 역할을 하지만 이는 원래 지구에서도 작용되는 방식이며 인간이 추가적으로 만들어내는 이산화탄소와 지구온난화에서 지속적으로 추가되는 메테인은 온실 효과를 강화합니다. 그중 해마다 지구 대기 속 기체를 비교했을 때 끝없이 증가하고 있는 이산화탄소가 충분히 우려할 만한 상황이라는 것은 쉽게 알아볼 수 있습니다. 만약 지금처럼 계속해서 이산화탄소가 증가한다면 지구의 기온은 어느 순간 두터운 이산화탄소 대기로 사백 도가 넘는 표면 온도를 갖는 금성처럼 변할지도 모릅니다. 물론 그 전에 인류는 멸망할 테니 금성이 되길 걱정할 필요는 없겠지만 말이죠. 다행히 에너지의 효율만을 고려한다면 화석연료보다 좋은 대안들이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가장 가벼운 원소인 수소 원자가 두 개 모여 만들어지는 수소 기체는 부피를 기준으로 한다면 에너지 효율이 처참한 수준입니다. 기체인 만큼 거대한 공간을 차지하기 때문에 당연합니다. 하지만 질량을 기준으로 한다면 그 극단적인 가벼운 만큼이나 에너지 효율을 다르게 보여줍니다. 휘발유 등 일반적인 화석연료의 세 배가 넘는 효율이 되는 셈입니다.
부피 대비 그리고 질량 대비 에너지 보유량을 도표로 나타낸다면 다음과 같이 수소 기체, 압축 수소 기체, 그리고 액화수소 모두 낮은 부피 대비 효율과 아주 높은 질량 대비 효율을 보입니다. 이는 수소를 퍼뜨려진 기체가 아닌 압축되거나 액화되거나 혹은 좁은 공간에 밀어넣은 형태로 보관이나 저장할 수만 있다면 그 무엇보다도 유용한 연료가 된다는 것을 의미하죠. 심지어 연소 이후 이산화탄소를 만드는 화석 연료와는 달리 수소는 오로지 수증기만을 발생시키니 지구 환경에 미치는 악영향이 전혀 없습니다. 수소 에너지의 연구 분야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조금 전 이야기한 것과 같이 수소를 저장하는 방식입니다. 물리적으로 압축하거나 냉각시키는 방식이 보편적이며 화학적인 관점에서는 특정한 물질을 흡착시키거나 화학 물질 자체를 수소 발생이나 저장원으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식물 유래 셀룰로스나 금속 유기 골격체, 탄소 나노튜브를 비롯해 다양한 나노물질들이 작은 크기와 넓은 면적을 바탕으로 흡착 저장 물질로 사용됩니다. 수소 에너지의 두 번째 연구 분야는 저장에 앞서 선행되어야 할 생산입니다. 수소를 만드는 방식은 전기 등을 이용해 물을 분해하거나 다른 연료의 화학 반응을 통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수소의 연소가 친환경적이라도 수소의 생산 과정이 환경 파괴적이라면 그 의미가 많이 퇴색하게 되죠. 결국 우리가 원하는 것은 친환경적으로 수소를 만들고 사용해 환경에 미치는 악영향을 완전히 제거하는 미래입니다. 다양한 생성 방식에 따른 수소를 구분하기 위해 가장 편리한 방식은 색깔을 붙이는 것입니다. 신호등에서도 누구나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으로 지시를 구분하고 이해할 수 있는 것처럼 수소에 대해서도 색을 배정한다면 이해가 편리합니다. 사실 화학에서 색을 사용하는 것은 아주 일반적입니다. 구와 막대기로 표현된 화학 구조를 봤을 때 동그란 원자마다 무엇인지 일일이 원소 기호를 그려넣지 않아도 어느 정도 이해하게 됩니다. 원자마다 색을 다르게 표현했기 때문입니다. 시초부터 숯이나 그을음에서 존재가 확인되었던 탄소는 그 유래처럼 검은색 구체로 표현합니다. 공기의 칠십팔 퍼센트를 이루는 질소는 공기로 가득한 하늘의 색을 따라 파란색으로 나타내죠. 불이 타오르도록 만드는 원소인 산소는 불의 색상인 빨간색이 상징합니다. 그리고 노란색 황, 녹색 염소 등 그 자체가 특징적인 색을 갖는 몇몇 원소들은 순수한 물질과 같은 색으로 표현됩니다. 단순히 우연이거나 편의상 이루어진 암묵적인 작업이 아닌 모든 국가에서 공통적으로 적용하는 의미 있는 방식입니다. 색으로 표현하는 것은 원소 외에도 유사하지만 구분되는 여러 갈래들을 표현할 때 지금도 많이 쓰입니다. 예를 들어 바이오 산업의 경우에도 의약, 제약, 진단 분야는 레드 바이오, 화학, 환경, 에너지 분야는 화이트 바이오, 식품과 농업은 그린 바이오라 불립니다. 지금도 실제로 사용되고 있는 구분법입니다. 수소를 구분함에 있어서도 생산 방식에 따라 극단적으로 두 가지 색상이 가능합니다.
흔히 이롭고 선하며 좋은 것에는 하얀색을, 반대로 악하거나 부정적인 대상에 새까만 색을 짝짓는 것이 일반적인 것처럼 가장 자연스럽고 친환경적인 방식에는 하얀색을, 그리고 환경적으로 좋지 않은 방식에는 검정색이 배정됩니다. 각각 화이트 수소와 블랙 수소라 할 수 있습니다. 그 외 여러 구분들은 명확하게 다르지만 좋고 나쁨을 단조롭게 말하기는 어려운 천연색들을 이용해 설명합니다. 하나씩 알아본다면 이제 우리는 수소의 모든 구분을 이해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블랙 수소는 환경적으로 가장 좋지 않습니다. 석탄의 가스화 반응을 통해 수소를 얻는 방식입니다. 검은색 석탄을 사용하기 때문에 블랙 수소이며 갈색을 갖는 리그나이트, 즉 갈탄을 재료로 사용하는 경우에는 브라운 수소라 부릅니다. 탄소 덩어리인 석탄이나 갈탄에 고온으로 산소를 가하며 발생하는 이산화탄소와 이들로부터 생성되는 독성 기체인 일산화탄소를 이용해 수소를 생성합니다. 환경적으로 안 좋은 이유는 역시 탄소가 사용되는 만큼 수소와 더불어 이산화탄소가 공기 중으로 배출되기 때문입니다. 블랙 수소나 브라운 수소 모두 가장 간단한 방식이지만 환경 측면에서는 좋지 않습니다. 회색은 검은색과 하얀색의 중간 정도의 명도인 만큼 그레이 수소는 블랙 수소만큼 안 좋지도 화이트 수소만큼 친환경적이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현재 가장 많이 사용되는 방식입니다. 천연가스의 증기 변성 반응을 통해 수소가 얻어집니다. 크게 수증기 메테인 반응 혹은 부분 산화 반응으로 구분되죠. 수증기 메테인 반응의 경우 메테인 가스에 수증기를 화학 반응시켜 일산화탄소와 수소 기체를 얻습니다. 일산화탄소는 한 단계 더 반응해 이산화탄소와 수소가 됩니다. 분명 이산화탄소와 수소가 모두 얻어진다는 측면에서 블랙 수소와 비슷해 보이지만 이산화탄소 대비 얻어지는 수소의 양이 훨씬 더 많아 회색인 셈입니다. 부분산화 반응 역시 메테인과 산소의 반응으로 시작해 이산화탄소와 수소를 최종적으로 얻게 됩니다. 역시 수소가 더 많이 얻어집니다. 블루수소는 이름부터 뭔가 친환경적인 느낌이 나기 시작합니다. 기본적으로는 그레이 수소와 같이 메테인 천연가스의 화학 반응으로 수소를 만들게 되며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이산화탄소를 땅속 깊이 주입해 제거하는 방식입니다. 땅에 이산화탄소를 계속 넣어봤자 다시 새어나오거나 또 다른 문제가 생기는 것은 아닐까? 이걸 친환경적 방식이라 이해도 되는 걸까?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간은 지구의 아주 아주 겉면 일부만을 사용하고 있으며 그 내부는 절대로 사용하거나 도달할 수 없을 정도의 엄청난 양의 암석들로 가득합니다. 주입된 이산화탄소는 흡착성이 강한 사암에 의해 안정하게 보관되거나 지각작용을 통해 화석연료가 재생되는 방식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이 과정이 흔히 씨씨유에스라 불리는 탄소 포집 활용 저장 기술입니다.
이후부터는 약간이나마 문제 소지가 있던 이산화탄소가 전혀 생성되지 않는 방식들입니다. 우리가 도달하고 보급해야 할 방식이며 미래에 추구해야 할 방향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지구의 가장 풍부한 물질은 물입니다. 물은 수소와 산소로 이루어진 만큼 물에 전기를 흘려보내 분해한다면 수소 기체와 산소 기체가 발생합니다. 이들은 연소를 통해 다시 물로 돌아가니 가해줄 전기만 확보된다면 무한정 사용할 수 있는 자원인 셈이죠. 그린 수소는 친환경 발전 방식을 이용해 얻어진 전기로 물을 분해해 수소를 얻는 것입니다. 수력, 풍력, 태양광 등 여러 발전 방식은 분명 친환경적입니다. 가장 환경적으로 안전함을 의미하는 녹색이 붙은 것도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핑크 수소 혹은 퍼플 수소는 원자력 발전을 통해 얻어진 전기로 물을 분해해 수소를 얻습니다. 특별히 원자력 발전이 위험하다거나 하는 이유로 핑크나 퍼플 색상을 배정한 것은 아닙니다. 옐로우 수소는 친환경 발전 방식 중 태양광 발전만을 기준으로 한 것입니다. 지구의 대기 활동이나 기후와 무관하게 인간이 살아가는 한 영원히 존재할 태양광을 이용하는 방식은 수소 에너지의 생성 외에도 전기 자체를 유용하게 만드는 방식으로도 관심받고 있습니다. 최근 새롭게 등장한 수소는 청록색을 의미하는 터퀴오스 수소입니다. 청록색은 이름 그대로 청색과 녹색의 중간적인 위치죠. 완전한 친환경인 그린 수소와 탄소 물질이 발생하긴 하지만 대기로 배출하지 않고 처리가 가능한 블루 수소의 특징을 모두 갖고 있습니다. 터퀴오스 수소는 천연가스인 메테인의 열 분해로 진행됩니다. 연소가 아닌 열 분해로 메테인은 각각 탄소와 수소로 분해됩니다. 수소는 연료의 형태로 얻어지며 탄소는 이산화탄소 형태가 아닌 새카만 가루인 카본 블랙으로 모이게 됩니다. 카본 블랙은 여러 촉매 분야나 흡착 등 유용한 자원인 만큼 메테인을 온전한 두 가지 종류의 자원으로 바꾸는 기술입니다. 무작정 땅속에 이산화탄소를 주입하는 것보다 믿음직스럽죠. 화이트 수소는 지구에 매장되어 있는 수소를 채굴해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골드 수소라 불리기도 합니다. 이제까지는 지구 속 수소를 굳이 캔에서 사용할 필요성이 없었는데 최근에는 오스트레일리아를 시작으로 수소 채굴 사업에 대한 타당성 조사와 시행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각 속 수소가 만들어지는 화학 반응에 대한 규명이 최근 완전히 이루어졌기 때문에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더욱 최근의 수소로는 오렌지 수소가 있습니다. 단순히 수소 발생을 넘어 이산화탄소의 제거 기능까지 있습니다. 산화 마그네슘이나 산화 칼슘 광물에 이산화탄소를 반응시켜 제거하며 물에 주입해서 산화처리 수소를 만드는 화학 반응을 일으킵니다. 범용적으로 상용화되긴 어려울 수 있지만 지구 환경을 위한 새로운 수소 생성법들이 계속해서 연구되는 것입니다.
요약입니다. 온갖 색상 이름이 따라붙는 수소는 실제로 수소 기체에 색이 있는 것이 아니라 생산 방식에 따른 구분입니다. 이산화탄소 발생이 적을수록 수소 연료 사용 목적에 부합하며 더 밝은 색이 붙게 됩니다. 최근에는 터키어스 수소가 정의되었고 또한 오렌지 수소 역시 등장했습니다.